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 강남선비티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추천주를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sm life design을 지난 주말에 추천한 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딱 정리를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sm life design 주말에 유튜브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부분 좀 분석해 드리고 급등이 나왔거든요. 어, 그 부분 이제 어떤 영상인지는 한번 여기 위에 한번 마크 클릭하시면은 어, 될 것 같고요. 제가 중-, 한번 삽입해 드릴게요. 조금 있다가 삼성바이오로직스 매수 단가는 어디가 될지에 대해 분석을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sm life design을 제가 기존에, 어, 설명을 드렸던 이유는, 설명드렸던 부분은 이제 이게 과거에 방탄, 방탄소년단 관련주를 엮은 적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매수 단가를 심플하게 여기서 잡으시라. 천오백삼십, 천오백 뭐 이런 라인 그래서 잡아서, 잡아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되면 빨리 매도하시고, 그래서 시가가 이게 오늘 여덟 시 오십팔 분쯤에 여기서 시-, 여기서 한 시작하려고 폼 잡다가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평균적으로 여덟 시 오십팔 분부터 아홉 시까지 시가가 이게 조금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시작하다가 휙 올려. 그러면 굉장히 그때 힘이 강한 겁니다. 여기서 오늘 하나 공부하고 넘어가죠. 유튜브 구독자님들, 어, 제 영상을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요. 어, 참고로 이제 저는 증권 전문가다 보니 뭐 유-, 무료방이다, 유료방이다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제가 최대한, 최대한 제 광고는 없이 이렇게 안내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상 찌푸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으세요. sm life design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주말에 교육 영상으로 유튜브 회원들에게 알려드렸는데도, 어, 그걸 못 보신 분들은 참 안타깝죠. 그래서 그런 거 잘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덟 시 오십팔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이게 확 올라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휙, 휙 하고 시가가 좋게 시작된다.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 페이크가 펼쳐지기도 하지만 사실 이제 여기서 보시면 시가가 당시에 여덟 시 오십팔 분 예상호가가 여기였어요. 천오백 위 아래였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이게 아홉 시, 그러니까 딱 그 시점 아홉 시 시점 딱 되면서 시가가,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시작하려고 폼 잡다가 여기서 땅 시작했습니다. 천오백사십오. 그러면 이거 이 천오백삼십하고 제가 여기 천오백, 그쵸? 천사백구십, 천사백구십하고 천오백이십오 이 사이가 상당히 중요 포인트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를 시-, 살리면서 이렇게 갔다. 그러면 이, 이렇게 가는 과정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일 차적으로는 이만큼 수익을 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어, 오전장 초단타 주말에 드렸던 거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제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매수 단가 알려드릴 건데요. sm life design은 오늘 이제 이렇게 오르면서 사실은 뭐 초록뱀이다, 디피씨다, 뭐 키이스트다 이런 것들이 같이 엮여서 움직였는데요. 이게 이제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살짝 내리죠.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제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어 제가 매매법, 매매법이 일부 들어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얘기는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말씀드릴게요. 더 자세한 뭐 사실 제가 뭐 브이아이피방 얘기도 많이 했었고 막 했는데요. 이제 오늘은 조금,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어, 반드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은 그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을 빨리 받아낼 수 있겠죠. 어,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제가 갖고 있는 어떤 데이터상으로는, 어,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라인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은 이제 오만 이천 원이 아니고 한 오십이만 원이죠. 오십이만 원. 아, 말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오십이만 원 또는 오십만 원 뭐 이런 것들이 포인트인데요. 어, 여러분들 이제 장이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다 그러면 여기서 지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이 좀 나빠 그러면 여기 위에서 살짝 걸치면서 여기 살짝 처지는 과정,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고유의 어떤 데이터적인 관점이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제가 지금 살짝 공부를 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오십이만 원 생각하고 계세요. 일단 오십이만 원에서 이제 단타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이런 패턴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셀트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휙 올랐다가 이렇게 휙 내렸죠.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왜 주식 투자를 잘 못하냐면은 휙 올랐을 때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휙 올랐을 때 관심을 갖지 말고 휙 올랐을 때 이걸 관심을 가져야 되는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잘 될 겁니다. 근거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이게 이렇게 펼쳐지기 전에 만약에 어떤 남산알미처럼 이런 패턴처럼 이렇게 휙휙 날아가. 이런 패턴이 하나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이런 패턴도 따라가는 겁니다. 똑같은 패턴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어, 유, 유심히 보시면 이렇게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남산알미도 만약에 총선을 앞두고 여기서 어떤 그림, 여기서 지지를 하다가 이렇게 빵 한번 가려고 폼 잡어. 그러면은 서린바이오 같은 것도 테마는 다르지만, 테마는 다르지만 이런 것도 결국에는 어떤 라인에서 지지를 한 다음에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여러분들 주식을 하시는데 향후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자세한 얘기는 안 할게요. 자세한 안 하-, 얘기는 안 하고, 왜냐면 제가 예, 유튜브 회원들만을 위해서 하는 게 이게 이제 좀 한계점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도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이미, 이미 이거를 이제 이 밑에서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실 때 항상 넓게 보세요. 이 가령 예를 들어 삼성바이오 같은 게 엄청 큰 이렇게 상장 후에 방향성을 움직였잖아요. 그때 바이오 열풍이 불면서. 근데 이게 급, 급락을 했단 말이야. 그때 이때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급락을 했단 말이야. 그쵸? 급락을 하고 그러면 이때 이때 그림을 그리세요. 이때 이천십구 년 팔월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유심히 분석해 보시면 주식 실력이 많이 늘 겁니다. 단기로 돈을 막 빨리빨리 벌고 막 이런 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큰 그림을 놓고 보세요. 큰 그림을 놓고 또 작은 그림도 물론 아셔야 되는데 작은 그림을 보는 데는 사실 여러분들이 혼자의 힘으로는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어디서 교육을 받든지 이런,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단기적 단타적으로 돈을 빨리 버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매수 타점을 알려줘도 이게 뭐지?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게 보이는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힘이 발생하고 어떤 힘이 발생하고 여기 이 사십, 사십만 육천 원의 매수 타점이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안다면은 주식으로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을 텐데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걸, 이거를, 이걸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뭔지 알아야 돼요. 거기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엔 이걸로 이게 뭔지에 대해 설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어, 국립중앙도서관에 가면 한, 한 개의 책이 있는데 제가 이제 쓸데없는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어, 그 책이 정말 숨어있는 책이 하나 있어요. 그, 그분은 이제 지금 어, 나름 매, 매달 몇 천만 원씩, 수, 수천만 원씩 버는 수, 나름, 어, 훌륭한 이제 투자자신데요. 아무튼 그런 책이 숨겨져 있는 투자 서적이 하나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공유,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렇게 보세요. 이게 이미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는 어떤 그림을 만들 건데 그걸 이제 여기서 유추해 보세요. 이게 보시면 이제 이, 여기서 그쵸? 이렇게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그쵸? 장이 살짝 처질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생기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심플하게 아 이거 나는 오십만 원 이하에서 살 거야. 그런 사람들은 돈을 법니다. 물론 이게 이제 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면 오십이만 원 전후에서 지지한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도 높으니 그 두 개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뉴스로, 뉴스로 막 이러쿵 저러쿵 얘기하는 거는 그건 이제 그냥 참고만 하셔야지 그거를 기준으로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기준으로 돈을 벌면 누구나 돈 벌게요? 그렇지 않죠. 이걸 기준으로 돈을 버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교양상 참고만 하세요. 삼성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위탁생산 계약의 급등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일, 그쵸? 뭐 이런 거 그냥 아직 치료제로 허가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치료제로 뭐 허가를 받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면 더 급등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엄청 관심을 갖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게 대기업이고 대형주고 플러스 지난 시간 실적이 꾸준했고 향후의 실적이 더 전망치가 괜찮은데 영업이익 전망치가 좋다는 부분이 이게 향후의 주가 전망을 밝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세력들도 큰 자금이 들어갈 수 있는 주식을 좋아해요. 그런데 모멘텀이 큰 거. 그러면 이런 게 만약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어떤 뉴스가 터-, 제대로 된 뉴스가 터진다면은 여기 미국 식품의약품 에프디에이에서 이런 패스, 이거 치료제로 허가를 받는 뭐 이런 어떤 뉴스가 터지면 여기서 더 크게 가서 어, 어떤 상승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그림만을 보고 이렇게 투자하시기보다는 상식적인 범위에서 투자하셔야 하는데, 제가 아는 상식상으로는 이거는 오십, 장이 안 좋아지면 오십이만 원 전후, 장이 좀 괜찮다 싶으면 오십이만 오천 원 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모든 추천주는 마이너스 오, 육 퍼센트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승률 게임으로 들어가서 수익이 꽤 잘 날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던 sm life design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초단타는 아침에 시작해서 아침에 빠르게 접근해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이제 수익을 못 냈을 때가 걱정되시잖아요. 못 냈을 때는 빨리 매도하셔야 하는데 매도를 안 하시면 이렇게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매도를 빨리빨리 해라. 무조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되면 매도 생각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항상 제가 드리는 모든 주식은 시가에 접근하지 마시고 눌렸을 때, 살짝 눌렸을 때 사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 강남선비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관심이 있다면은, 어, 브이아이피방 뭐 문의도 좋은데요. 그런 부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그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꽤 추천주를 많이 드렸는데 메가엠디 빼고는 다 급등이 나온 점 참고해 주시면, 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